오늘은 피자를 만들 거예요. 고사리 손으로 소스를 발라요. 꽤 오래 발라요. 바르는 척만 하는 건가? 자, 이제 드디어 스팸을 넣어요. 한 개씩 한 개씩. 맛 한번 보고 윗집에서 공사를 해서 오늘은 음소거를 했어요. 슬라이스 햄을 준비했으면 한 번에 끝났을 텐데. 눈 뜨자마자 피자 만들자고 해서 이러고 있네요. 아이가 뭔가를 하자고 할 때는 참 반가워요. 마지막 스팸은 입에 쏙. 미리 구워서 괜찮아요. 이제 옥수수를 넣어요. 태국 옥수수 가끔 파는데 비싸서 캔 옥수수 준비했어요. 캔 옥수수는 150다카 정도입니다. 약 2,000원. 물가가 싸지 않아요. 어디든 외국인이 살기에는 비쌉니다. 한국 음식은 정말 비싸서 거의 사 먹을 수 없습니다. 거의 4배 정도 비싸요. 자꾸 집어먹게 되는 옥수수. 이제 치즈 차례. 치즈는 10장에 300다카 정도 합니다. F에 살짝 구워서 완성했어요. 신나는 요리 시간 끝!